저는 오늘 외출을 오랜만에 하려고 씻었고요. 마스크팩도 이렇게 붙였습니다. 일단 오늘 날씨를 봐야겠죠? 오늘 날씨가 어제보다 일 도가 낮다고 합니다. 뿅. 예, 외출! 오늘은 조금 나름 좀 peppy 스타일로, peppy 스타일로 입으려고 하는데 여기가 제가 좀 자주 입는 옷들을 빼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고를지 아니면 여기 옷이 저는 이렇게 많아요. 뾰로롱. 하, 옷이 많아도 많아도 고를 수가 없어요. 어, 올해 짜잔! 이게 사실 트렌드 컬러거든요. 코랄 그리고 형광 굉장히 유행이라서 샀는데 오늘은 이거를 위에 입고 위에가 너무 화려하니까 바지는 최대한 심플하게 가겠습니다. 아! 어떡해요. 목걸이가 기울었어요. 아, 잠시만요. 포기하겠습니다. 어, 마스크팩이 어느 정도 마른 것 같아서
별빛이 내린다.
요즘 꿀피부로 거듭나고 있어요. 일일 일팩 하세요, 여러분. 그러면 저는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짠! 저는 옷을 다 갈아입었고요. 굉장히 피부가 뽀얀데요. 저는 오늘 제가 곡 작업하고 연습하고 데뷔 준비하느라 못했던 문화생활이라 할까요? 그런 것들을 해보려고 합니다.